전라도 구석구석 전라도의 숨은 매력을 찾아 떠나는 시간 전매청입니다. 어느새 7월이 시작됐습니다. 그중에서도 오늘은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된다는 절기상 소서인데요. 이렇게 불쾌지수까지 높아지는 이런 시기에 코로나19 상황이 더욱더 악화되면서 사실 몸과 마음이 지치는 그런 일상이 되풀이되고 있는데요. 그런 일상 속에 여러분에게 소소한 재미를 저희 전매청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네 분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습니다.
<laughs>
서서서서 코로나 물러나소서.
네.
서서서서 전매청 고정하소서. 그대들을 웃기고야 말겠다.
다른 분들이 다 묻히잖아요, 그러면. 혼자 그렇게.
각오를 보여드리는 거죠.
네. 예.
재미를 드리겠다는.
자, 이렇게 정말 뭔가를 좀 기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저희가 하나하나씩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부터 살펴볼 텐데요.
네.
첫 번째 키워드. 자, 두루마리닷컴인데.
오늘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그래요?
네.
맞히면 얼마?
맞추면 500원?
<laughs> 네.
<laughs>
아이고야.
뭐요?
잘못 갖고 왔네.
아니 이게 맞아요.
아, 다른 거.
아니 이거예요.
이게 키워드라고요?
네, 오늘 키워드입니다.
이거 다 찢어.
비어있잖아.
이거
뭔가
아니 안 보이세요?
너덜너덜하게 이거를.
오려놨어.
이게 마음이 선한 사람 눈에만 보인다고 하는 그 그림이거든요.
이게 사람 크기만한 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얼굴에다 구멍 뽕 뚫어 놓잖아. 그리고 뒤에 가서 내가 그 사람인 것처럼 사진 찍어.
아, 사진 찍는 거.
응.
서정아 씨!
왜 맞아?
약간 300원! 300원어치 왔어, 지금 300원어치.
300원 왔어.
아, 아깝다.
아, 나머지 200원 빨리빨리 채워오세요.
200원어치가 있어야 돼요.
제가 볼 때는 그 인물을 찾아서 이렇게 들어가는 비밀의 문이지 않을까.
비밀의 문, 아!
뭔가 100원으로 멀어졌어.
200원어치 멀어졌어요, 지금.
아, 어떻게.
아유, 어쩔까요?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화상.
이거 저건데.
자화상, 자화상.
악기 물리.
자화상!
자화상.
자화상!
자화상?
자화상일까요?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때는 바야흐로 2020년 사나운 시절이었다. 세야 대군 납쇼!
세군.
그 혼란을 평정하러 온 자가 있었으니 이름하여 세아대군이었다. 웃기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웃음 폭군. 그가 KBS에 당도했으니 한바탕 비바람이 불겠구나.
걸음걸음마다 야욕의 비린내가 진동을 할진대 감히 누가 세아대군을 대적하랴. 그를 맞닥뜨린 이들은 전부 바짝 엎드릴 수밖에.
아니, 뭔가 비열한 그런 느낌이 비장함이 아니고, 네.
비열하다니요.
그 화가 양반, 내가 국민 MC가 될 상인가?
아, 관상이네.
그 제대로 그려보시오.
오늘을 위해서 특별한 화가까지 왔습니다.
<laughs>
거친 필치에 대담한 먹성. 분놀림부터 예사롭지 않죠? 과연 화가가 본 세아대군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마무리. 자, 과연.
아, 뭔가 그렸네요. 예. 자. 잘 그렸는데? 나름, 네.
저런 저 죽일 놈을 봤나?
정말 묘하게 제 얼굴이 있더라고요.
잘 그렸는데? <laughs>
닮았어.
누가 이렇게 똑같이 그리라고 했더냐? 당장 키워드를 말하지 못하렸다!
오늘은 해남에 특별한 초상화가 있어요.
저런 그럼 그걸 처음부터 얘기를 했었어야지! 여보라! 당장 이자에게 사약을 내리거라!
<laughs>
자, 과연 어떤 그림이길래 특별하다는 건지 그 실체를 확인하기 위해 해남군으로 향했습니다.
아, 오늘 뭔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해남서 이거를 찾아야 되는데 이거 뭘까요?
저 윤선도 가야 돼.
윤선도?
시작부터 예사롭지 않은 이름이 나왔습니다.
윤선도?
그게 뭐예요?
해남 윤선도로 가라고 내 말 듣고.
윤선도?
그래.
어머니, 근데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내가 목청이 크게. <laughs> 윤선도 가면 있어.
윤선도에 뭐가 있는데, 어머니?
있단 말이다. 우리 윤신께 알지?
어머니!
뭔가 알고 계시는데 지금. 네.
그럼 윤선도 그분이 누군데요?
돌아가셨대, 이 사진 주인공은.
아, 이 주인공분이 윤선도 씨예요?
주민의 결정적 힌트!
네.
아, 어머니 집안 사람.
가야 돼.
어머니!
찾아왔어요.
같이 타, 같이 타.
아, 정말. 아이, 술술 풀리나 싶더니 버스 시간이 제 발목을 잡았습니다. 아유, 오늘도 바로 찾긴 글렀어요.
아, 또 어머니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 갑자기 힌트를 주고 갑자기 사라져버리셨네. 이거 어떻게 큰일 났네. 윤선도?
슬쩍 제작진을 떠봤는데요.
땡! 그럼 그렇지.
아, 아니야?
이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지는 않겠죠?
현상 수배 중이에요. 결정적 제보 주시는 분께 저희 사례금 드리고 있습니다. 보신 적 있으십니까? 찾아야 돼요, 이 사람을.
본인 같으신데?
저 같다고요?
예.
어딜까요?
그러니까.
눈 두 개, 눈썹 두 개, 입 하나, 코 하나.
정말 소름 돋는 관찰력 아닙니까?
맞네.
혹시 그림 조각 그리세요? 그림을 뭔가 조금 보실 줄 아는 것 같은데.
내가 김홍도가 저 때문에 일찍 죽어버린 거예요.
김홍도가! 아, 그러면은 두말할 끝이 없습니다.
이야.
예, 예.
혹시 그림을 조금 그러면 한번.
보시게, 예.
실력을 한번 봐야겠죠?
유머를
김사 씨도 그리는 거예요?
저를 그려주신다고 했어요.
닮아야지. 근데 얼굴이 좀 너무 둥그렇다.
<laughs>
아, 근데 종이가 안 좋네. 펜도 안 좋고. 예.
아, 갑자기 도구 핑계를 대세요, 또.
아니요.
아니, 근데 코가 너무 태평양이잖아요.
아, 그러지. 원래 코가 태평양이잖아요.
아, 조금 성형수술 좀 시켜주셔야지.
아, 그래요? 원래 이렇게 하면 또 너무 이쁘다. 아, 완전히 닮았잖아, 이렇게. 야, 딱 봐봐. 닮았죠?
이건 오스트랄로피테쿠스죠.
아, 이게 어딜 봐서 접니까? 이번엔 제가 복수에 나섰어요.
이게 이상형이구나.
아니에요.
이상형이네.
말도 안 돼.
<laughs> 딱 맞네. 이상형이야.
와, 진짜 똑같아. 아니, 봐봐, 봐봐.
아니야.
선생님.
야, 봐봐. 딱 이상형을 여기서 찾았네.
진짜 똑같지.
완전 데깔고만이 아닙니까?
어?
우리 세아 씨도 잘 그래.
세아가 낫네.
이 사람은 어떤 화장품을 좀 써야 될까요? 좀 얼굴에 수분기가 부족하지 않아요?
아, 그러면요, 이거 써야죠. 이거 김이 주근깨 특효로 좋습니다.
뭘 써? 아, 여기. 근데 이 사람은 기미 주근깨는 없거든요. 털만 많지.
아, 이거 털 안 빠지는 우리 이런 비누를 또 쓰면은.
자, 오늘의 추천 아이템 털 안 빠지는 비누 되시겠습니다.
야, 그러면은 이분도 여기를 이렇게 이 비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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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여기 털이 더 수북해지겠네요.
네. 네. 네, 이거 공재 윤두서 우리.
윤두서도?
뭐라고요?
이름까지 딱 알아.
아.
예? 공재 윤두서요?
네.
공재 윤두서가 뭐예요?
아, 이거 윤두서 저거 자화상 아닙니까?
윤두서 자화상이요?
아, 맞네.
와? 그게 누구예요? 그게 누구예요, 어머니?
제가 해남 윤가입니다.
드디어 정답을 찾은 것 같죠?
이야.
아까 그분도 그러면은.
저희가 구대손이니까 윤선도 구대손이거든요.
예?
그러면은 한 6대손이나 되지 않을까.
아, 이분이?
네.
맞습니까? 공재 윤두서세요. 어머니, 맞대요, 맞대요, 맞대요.
네. 아우, 잘 맞추셨네요.
여기 있는 거 우리 피디님이 다 사줄 거예요.
네.
오.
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불리하면 꼭 이러더라. 힌트를 따라 도착한 곳은 해남읍 연동마을. 도착하자마자 으리으리한 한옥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clears throat>
바로 조선 대표 시조 시인이었던 윤선도의 숨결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윤선도.
바로 이곳에서 해남 윤씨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귀한 보물을 간직하고 있대요.
자, 과연 제가 찾는 그림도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전시관 안에 이 그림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 벌써 그림이 있잖아요. 오! 뭔가 이 화법이 좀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어서 오세요.
누군가 저를 불렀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를 안내해줄 김광수 문화관광해설사입니다.
아, 선생님, 이곳은 어떤 곳이에요?
아, 예. 이곳은 고산 윤선도 선생님의 유적지로서 고산 윤선도 선생님, 그 다음에 저희가 잘 아는 공재윤두서 선생님, 이렇게 후손들이 이어져서 지금까지
네.
아, 해남 윤씨 일가의 유물 전시한 곳.
훌륭한 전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 그 바로 노래 속에 나오는 고산 할아버지가 더 잡으시고 그거군요.
<laughs> 고산 할아버지가. 단군 할아버지가 아니고.
맞지 않나요?
쑥과 마늘이 나오는 단군 신화 이야기.
더 잡으시고.
고산 할아버지가 더 잡으시고 그거군요.
이러면 무슨 소리를 못합니까? 죄송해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닙니까? 아, 어쨌든 지금 저희는 이 작품을 찾고 있습니다. 혹시 이 작품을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잘 오셨습니다. 지금 이 모습은 조금 다르긴 한데 공재윤두서 선생님의 자화상이.
예. 네.
아, 실제 작품을 저기서 복원하고 있나 보죠.
그렇습니다.
오.
아, 국보입니까?
예, 국보 240호입니다.
다들 기대 단단히 하셔도 좋습니다.
책에서만 봤던 건데.
245.
선생님, 그러면 저 좀 보여주십시오.
예, 그러면 밑에 유물 전시관으로 지금 보러 내려가시죠.
네. 가시죠.
예.
고산 할아버지가 더 잡으시고.
입에 착착 붙더라고요.
신나버렸대.
3, 2, 1.
오!
드디어!
선생님.
놀라셨어요?
무서워요.
<laughs> 아니, 무서워하지 마세요.
야.
보자마자 압도당했어요.
지금 이 그림을 제가 영화관상에서 봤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예.
특히 저 수염이 너무 똑같지 않나요?
송강호 배우도 우리나라에서 굉장한 배우지 않습니까?
아, 제 최고의 배우죠.
예. 그래서 최고의 걸작품이고 국보 240호로 지정이 됐습니다. 조선시대 때 이제 초상화나 자화상 중에서는 특별한데요.
네.
그때 당시는 이제 보편적으로 전체 모습이 나오거나 앉아서 바로 옆으로
그렇죠. 예. 그렇지.
예.
보일 수 있게 그렸는데 정면을 응시하면서 그린 자화상은 그때 당시로서는 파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최초로 명암 처리도 하시게 되고 바로 자화상을 그리실 때 바로 응시하면서 그리셨던 이제 자화상이 되는데요.
아.
일찍이 중국을 통해 서양 화법을 받아들인 윤두서. 거울을 보고 자신의 모습을 그렸다는데요.
음영법을 구사했을 뿐만 아니라 특히 수염은요, 단 한 가닥도 엉킨 곳이 없는데 쥐수염으로 만든 세필로 그렸기 때문이래요. 아, 근데 제가 이게 보면서 느끼는 건데 얼굴이 약간 허공에 떠 있는 것처럼 얼굴 외에는 이렇게 상반신 그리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얼굴만.
저희가 볼 때는 뭐 뒤에 아무것도 없이 얼굴이 허공에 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레이저 투시를 해서 보면 저
예.
어?
뒤쪽에 밑그림이 육탄으로 다 그려져 있다.
아, 저기 나오는구나.
그래서 두루마기라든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내면 쪽으로 다 숨겨져 있는
어머.
아, 밑그림을 그렇게 다 그려놨다.
그림이라고.
당대로선 상상할 수 없던 파격적인 형식과 정교함. 내가 바로 공재 윤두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네. 자, 오늘은 해남까지 찾아가서 공재 윤두서 선생의 정말 살아 움직이는 듯한 그런 자화상을 볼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네요. 예, 어떻게 보셨어요?
네.
예.
사실은 이 화가가 앞에 모델을 두고 그려도 이렇게 섬세하게 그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자기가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섬세하게 그렸다는 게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그럼요. 예. 그러니까요. 예.
저 자화상을 딱 보고 있으면 현실이 버겁다고 외면하지 마라. 그렇다고 쓰러지지도 마라. 정면을 향해 당당하게 걸어가야 할 것이니라 라고 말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 뭔가 메시지를.
그런, 네, 뭔가 결연한 어떤 그런 마음이 느껴지는 그런 그림이었거든요.
그러네. 맞아.
당시에 이 그림을 보고 그 친구 이하고는 윤두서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육척도 안 되는 몸으로 사회를 초월하라는 뜻이 있네. 응? 자신을 낮추고 양보하는 기품은 돈독한 군자로서 부끄러움이 없구나 라고 평을 했다고 합니다.
작은 몸집이지만 큰 뜻이 느껴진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야.
저는 이제 나폴레온 자화상이 생각나요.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전쟁 중이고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도 자화상이 굉장히 이렇게 아무렇지 않은 듯 그냥 이렇게 자기 자신 대단하게 그렸거든요.
경언을.
근데 여기 보면 굉장히 솔직하게 자기 자신을 내 모습 있는 그대로 그리는 게 딱 보여요. 너무나 매력이 있어요.
또 하나는 독한 면을 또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응?
간면.
예, 얼굴에서 독한 거.
아.
왜냐 그러면 저분이 그림을 누구 이렇게 스승을 두고 배운 것이 아니라 고씨 역대 명공 화보집이라고 역대 그 중국의 유명한 그 그림들 있죠.
네. 네.
그런 것들을 특징 서술을 해놓은 책이에요.
아. 아, 그걸 공부를 해가지고.
근데 예, 근데 그거를 보고 혼자 독학으로 그 시대 때는 뛰어난 선구자로 봐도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뭐. 또 다른 작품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한데 지금부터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고산 윤선도 유물전시관에선 윤두서의 다양한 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자화상이 너무 강렬해서 혹시 초상화가 주특기인가 싶지만 사실 윤두서는 풍속화, 정물화에도 능했던 조선 후기 대표 화가입니다.
아, 다 윤두서 선생님 작품이죠, 지금?
약간 이런 그림도 그리셨네.
그렇습니다. 선생님, 윤두서 선생님은 그림에 있어서만큼은 1인자셨던 것 같은데 그분의 삶도 궁금하거든요.
예. 아, 예. 윤두서 선생님은 굉장히 이제 명문가의 종손이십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굉장히 불우한 이제 삶을 사셨다고 볼 수 있는데요.
왜요? 명문가인데요?
시대상으로 볼 때 숙종 때 가장 어려웠던 부분들이 황국정치라고 보거든요. 정권들을 남인으로 옮겼다, 서인으로 옮겼다 해서 대표적으로 피해를 보신 남인 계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윤두서 선생님께서는 25세에 이제 진사시험에 급제를 하시고 더 이상 나는 정치를 하지 않고 우리 집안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문화예술을 해야 되겠다 하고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
네. 아하.
아, 학식도 뛰어나셨는데.
공재 윤두서의 파란만장한 삶을 표현하는 단어들을 뽑아봤는데요. 이 중에 그를 잘 나타내는 말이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사실주의.
맞아요.
윤두서 선생님께서는 그 대상을 하루 종일 아니면 며칠이라도 관찰을 하신 후에 그 내면의 모습까지 표현을 하실 정도의 자신이 생기셨을 때 붓을 드셨다고 합니다.
네. 예. 아하. 그렇군요.
아.
자화상이 윤두서의 사실주의 화풍을 대표하는 작품이지만 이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말그림의 대가이기도 했는데요.
어.
뒷발을 들고 있는 말의 모습은 물론이고요. 달리는 말의 우아한 움직임까지 아주 그대로 담아놨어요. 자, 두 번째, 진보적 화풍.
공재 윤두서 선생님은 실학자십니다.
예.
실 우리 생활에 필요한 학문을 하셨던 분인데 지금으로 보면 굉장히 진보적인 분이시죠.
네. 아하.
그래서 그때 서민들을 모델로 해서 풍속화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계속 그 이후에 지나오다가 김홍도 선생님, 신윤복 선생님들께서 풍속화를 완성을 시키셨다고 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김홍도, 신윤복보다 반세기 앞서 최초로 풍속화를 선보인 이가 바로 윤두서입니다.
아.
조선 사대부가 평범한 서민을 예술의 대상으로 삼는 것만으로도 혁명적인데요.
아, 세상에.
천하다고도 여겼던 그 일하는 모습까지 아주 사실적이고 생생하게 담아낸 이가 바로 윤두서입니다. 저 표정 보세요.
뭔가 이 윤두서 선생님은 서민에 대한 어떤 사랑하는 마음이 좀 남다르셨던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윤선도 선생님의 고조 할아버지께서는 여기에 터를 잡게 되시는데요.
네.
터를 잡으시면서 세우신 가풍이 소학입니다.
소하.
예, 인성교육, 덕목교육을 중시하는 집안이었습니다.
아.
특별한 일화가 있게 되는데요. 계속 몇 년 동안 기근이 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소작료가 들어오질 않아요.
네.
그래서 어머니가 소작료를 받으러 보냅니다.
네.
가서 보니까 사는 형편이 너무너무 불쌍해서 그 받아야 되는 소작료 문서를 다 째서 불태워버렸다고 하는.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컸던 거죠.
이 집안이 지금 600여 년 동안 지금까지도 이어올 수 있는 것은 정말로 이웃과 더불어서 함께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지금에 이르렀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와, 600년 전통. 네.
그래서인지 전해지는 미담도 아주 많습니다. 어려운 삶을 사는 백성 생각에 아무리 추운 날에도 헛옷을 입고 다니셨대요. 서민의 삶을 그리며 그들이 겪는 고초에 같이 가슴 아파한 지식인이었던 거죠. 공재의 삶을 들여다보니까요, 느끼는 바가 많아서 저도 한번 펜을 들어봤어요.
오늘 펜 많이 드시네요. <laughs> 네.
오늘 펜 많이 든대.
자, 어떤 작품이 탄생할지 무척 기대되시죠?
본인을 그리는 거구나.
아, 본인 거울 보고.
본인 얼굴 보고
<laughs> 여러분, 놀라실 거예요. 세계 3대 박물관으로 꼽히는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
저게 소장돼 있어요?
둘째가라면 살아온 세계의 거장들의 그런 예술품들이 잔뜩 모여있는 곳이죠.
아니, 세아 씨 얼굴에 저게 있냐고.
자, 유난히 한 그림 앞에 사람들이 북적북적하고 있는데요.
오, 맞네.
<laughs> 세계 그림 모나리자를 제첸초 김세아의 자화상.
모나리자, 모나리자. <laughs>
오, 예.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환한 웃음만 전달해드릴게요. 의문의 자화상 주인을 찾아 떠났던 오늘, 공재 윤두서의 삶과 그 작품에 대해 알아본 시간이었는데요. 뛰어난 그림 실력뿐 아니라 인품까지 훌륭했던 공재 윤두서. 그와 그의 작품 세계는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형형한 빛을 밝게 발하고 있습니다.
네, 이야, 재밌네요. 예, 18세기 천재화가 공재 윤두서 선생 오늘 확실하게 알았으니까 다른 분에게도 좀 이렇게 좀 잘 좀 설명 좀 하고 자랑 좀 해야 되겠어요.
네. 그래야
예,
그러죠.
될 것 같네요. 조선시대는 그 양반 사대부 사회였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또 그 그림들을 보면은 나무 그늘 밑에서 뭐 거문고를 뭐 켠다든가 아니면 뭐 낮잠을 자는데.
음, 음, 뭐 뱃놀이를 한다든가 뭐,
그렇죠. 그러면 그 주인공이 양반이었잖아요. 근데 우리 윤두서는 생업을 가지고 움직이시는 살아있는 그런 인물들을 풍속화에다가 그렸다는 거는 정말 그 애민정신, 백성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이 정말 아주 정말 풍부하게 느껴지는 그런 분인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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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예, 예.
맞습니다.
같습니다.
정말 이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보통 분이 아니세요.
음,
그 발상의 전환, 이게 쉬운 것 같지만 참 어렵거든요.
음.
새로운 생각을 하신 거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뭐라고요?
이렇게 계속 가면 언제쯤 도착을 할까. 누가 이렇게 재즈풍의 노래에 고속도로 정체성을 부를 생각을 했겠습니까?
<laughs> 그게 재즈풍이었구나.
이거 갑자기 본인 홍보를 하고.
정말 좀 비슷한 면이 참 많은데 다산 정약용 선생님, 우리 실학의 집대성자 아닙니까?
어. 아, 그렇죠.
그 시대의 최고의 천재예요.
예. 음.
그분이 이 윤두 선생님 영향을 받았어요.
어.
1713년에 낙향을 하시거든요, 해남으로.
네.
근데 그때가 엄청 기근이 들어요.
음.
너무 힘들어요. 막 가뭄이 와가지고.
네.
근데 자기 고향에 있는 망부사이라는 그 산에서 나무를 베어가지고 염전 사업을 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때 기근을 해결해가지고요, 농민들 구제를 해요.
음.
제가 볼 때는 이분은 정말 손색이 없는, 요즘에 우리가 배워야 될 그런 분이 아닐까.
예. 음.
사실 그분 보면서 이분이 어디 가도 혁명을 일으키고 어디 가도 그냥 혁신을 일으키고
어. 아, 혁명가다.
이게 혁명이라는 게 뭐냐면 혁명의 답은 사랑 안에 있다. 그래서 그냥
애민정신.
그게
애민 이게
아.
에미넴.
산상이 일반 서민들 그림 그리시고 이렇게 하면서 그림 분야에서도 혁신을 일으키고. 근데 사실 진짜 아쉽다 하는 게 뭐냐면 이와 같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다시 좀 이렇게 정치했었다면
음.
참 좋겠다.
정말 이런 분들이 정치에 많이 필요하다.
맞아. 진짜.
실학가의 정신 또 애민 정신이 느껴졌던 공재 윤두서의 삶까지 느껴볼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